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볼 자료들은 칠월 십사 일부터 이십 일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아주 중요한 움직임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주는 제도권 변화, 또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흐름, 이런 게 상당히 두드러졌던 한 주였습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시장 상황 속에서 아, 당신에게 진짜 중요한 정보가 뭔지 그걸 명확하게 짚어보는 게 이번 분석의 목표입니다. 시작부터 아주 놀라운 소식이 있었죠. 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무려 십이만 삼천 달러를 돌파했었는데요. 지금은 뭐 한 십일만 칠천 달러 근처에서 좀 조정을 받고 있긴 한데 어, 이 현상 그리고 다른 주요 움직임들 좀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인데요. 주초에 십이만 삼천 달러 넘었다가 지금 십일만 칠천 달러대잖아요. 뭐가 이런 움직임을 만든 걸까요?
네, 그게 음, 크게 보면 두 가지 요인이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이게 시장 전반에 깔려 있었고요. 또 하나는 미국 의회에서 암호화폐 관련 법안들 이게 통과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좀 높아졌어요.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투자 심리를 아주 강하게 끌어올린 거죠.
아, 금리 인하 기대감이랑 법안 통과 가능성.
네, 거기에 더해서 이거 좀 주목할 만한 건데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까지 전략적으로 비축하겠다는 어떤 정책 방향을 내비쳤어요.
잠시만요. 정부가요? 정부가 직접 특정 코인을 사서 모은다는 건가요?
그렇죠. 뭐 공식 발표는 아니지만 그런 정책 방향을 시사했다는 것 자체가.
와, 이건 뭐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얘기 같은데요? 그냥 기관 투자 수준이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 움직인다는 거니까요.
정확합니다. 예전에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웠던 그런 상황이죠. 이런 정부의 움직임은 해당 코인들의 어떤 수급 구조뿐만 아니라 자산으로서의 신뢰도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제 단순한 인간 자산이 아니라 국가적 관심 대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고요. 당신이 투자자라면 이런 변화가 장기적으로 뭘 의미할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죠.
아하, 그렇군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그럼 다른 주요 코인들도 당연히 강세를 보였겠네요. 이더리움도 보니까 삼천칠백 달러까지 오르면서 삼천 달러 선을 그냥 훌쩍 넘었고요. 리플은 삼 점 사 달러, 솔라나는 백팔십 달러대까지 상승했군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이더리움하고 리플 같은 경우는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 이게 아주 컸습니다. 그러니까 기관 자금이 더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릴 거라는 기대감이죠. 리플은 또 최근에 그 법적 불확실성 문제가 어느 정도 좀 완화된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했고요.
아, 마침 또 미국 의회에서 Crypto Week라는 게 열렸었죠. 칠월 십사 일부터요. 거기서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지니어스 법안, 또 디지털 자산 규제를 좀 명확하게 한다는 Clarity 법안, 이런 것들이 논의됐다고요. 이런 제도권의 움직임이 아까 말씀하신 시장의 기대감을 더 키웠겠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뭐 법안이 통과되든 안 되든 이런 논의가 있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를 보낸 셈이죠.
아시겠지만 규제 불확실성이라는 게 기관 투자 유치에는 가장 큰 걸림돌 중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걸 해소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니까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또 위험을 좀 감수하려는 심리도 개선된 겁니다. 이게 앞서 말씀드린 주요 코인들 가격 상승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런 전반적인 상승 분위기랑은 좀 다르게 파이코인은 좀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주간으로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칠월 십구일에 뭐 토큰 lockup 해제 이벤트가 있으면서 잠깐 십 퍼센트 급등하긴 했는데 결국은 영 점 사사 달러에서 영 점 사구 달러 사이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이네요.
네, 맞아요. 파이코인은 좀 독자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칠월 십구 일에 삼억 천팔백만 개, 이게 상당히 큰 규모의 토큰 lockup 해제였는데요. 보통 이런 이벤트는 물량이 풀릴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가격 하락 요인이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그 이벤트 자체에 관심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좀 이례적인 모습이었어요. 기술적으로만 보면 뭐 MACD golden cross라든지 double bottom 패턴 같은 단기 반등 신호가 관찰되기도 했고요.
아, MACD golden cross. 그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선을 뚫고 올라가는 그거 말씀이시죠? 상승 신호로 보는.
네, 맞습니다. 그런 신호들이 보이긴 했어요.
하지만 그 반등이 결국 오래가지는 못했군요. 그럼 이건 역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은 과연 이 반등이 지속 가능할 것인가 하는 점이죠. 파이코인은 여전히 그 mainnet 안정성 문제라든지 좀 불확실한 수급 구조, 또 주요 거래소 상장이 제한된다는 그런 근본적인 위험 요소를 안고 있습니다. 특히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주요 코인들과는 다르게 기관 투자자들의 접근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점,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 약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뭐 기술적인 반등 시그널이 잠깐 나왔다 하더라도 영 점 오삼 달러 이상, 이 주요 저항선에 확실히 넘어서야 의미 있는 추세 전환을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번 주는 결국 어, 규제 명확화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기관, 심지어 정부 차원의 관심 확대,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주요 코인의 강세를 이끈 핵심 동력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치를 찍었고 다른 주요 코인들도 의미 있는 가격 상승을 보였고요.
네, 그렇죠. 반면에 파이코인은 뭐 단기적인 이벤트 때문에 잠깐 급등하긴 했지만 구조적인 불확실성이나 낮은 유동성 문제 이런 건 여전하다는 겁니다. 특히 기관 자금 유입이 없는 상황에서는 여전히 좀 신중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앞으로 몇 주 동안은 미국 의회에서 그 법안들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결과, 그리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로 실제 자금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그 추이, 이걸 좀 주의 깊게 봐야겠네요. 파이코인의 경우에는 mainnet 활성화나 거래소 유동성 확보, 이게 관건이 될 테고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이렇게 정부와 기관이 주요 암호화폐 시장에 점점 더 깊숙이 관여하기 시작하는 상황에서 소위 주류 디지털 자산들 있잖아요. 이런 자산들과 파이코인처럼 아직은 커뮤니티 기반이고 좀 투기적인 성격이 강한 프로젝트들, 이 둘 사이의 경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무엇이 디지털 자산의 장기적인 가치를 결정하고 또 최종적인 승자를 가르게 될 것이라고 보십니까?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